자, 요거는 이천십칠 년 칠월 고삼 학평 때 나온 건데, 아, 이거 참 단리와 복리를 깔끔하게 설명을 해주고 싶은데 뭔가 지금 계속 버버버벅 거려가지고 지금 영상을 몇 번째 다시 찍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설명해야 좋을지 모르겠네. 일단 이자라는 건 그거예요. 금리, 뭐 이자 같은 말인데 이것에 대한 <coughs> 사전적 정의를 찾아보셔도 되지만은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정 기간 동안 돈을 사용하는 가격, 그러니까 돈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무슨 말이냐면 금리가 오 퍼센트의 일 년 단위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럴 경우에 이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내가 일정 금액을 빌려가지고 사용을 하려면은 이 원금에 이 이자율을 곱한 가격을 이자로 내야 한다. 혹은 이 일정 기간 일 년 동안 내가 다른 사람이 내 돈을 사용하기 위해서 내 돈, 내 돈을 빌려준다. 다른 사람한테 사용하라고 내 돈을 빌려줬을 때 그 사람한테 사용료로 이만큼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걸 계산하는 기준이 바로 어떤 식으로 이자를 계산하는 기준을 잡을 것인가, 이것이 바로 단리와 복리인데, 단리는 기준이 항상 같아요. 원금으로 같은데 복리는 기준이 변동이 됩니다. 내가 일 년 동안 달린, 달린 이거예요. 내가 천만 원을 가지고 예금을 했을 때 단리로 오 퍼센트를 받는다라고 치면 매년 나는 이자로 오 퍼센트인 오십만 원을 받게 돼요. 예금을 계속 유지했을 경우에. 근데 복리의 경우는 내가 복리로 오 퍼센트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 일 년이 지나면 내가 천오십만 원, 그러니까 이자율까지, 이자까지 받게 되면은 오십만 원을 받아서 원금 더하기 이자는 천오십만 원이 되는 거죠. 다음, 다음 해에는 천오십만 원의 이자율을 곱해가지고 이자를 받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받게 되는 이자에도 똑같이 이자율을 곱하는 거. 기준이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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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지고 있는 총액으로 변동이 되는 거죠. 이게 복리. 왜, 왜 이렇게 간지럽냐, 코가?
그래서 같은 이자율을 기준으로 하면은 복리가 단리보다 해가 지날수록 얻게 되는 이득이 높겠죠. 그리고 일 년 차에서는 단리나 복리나 차이가 있을까 없을까? 없겠지. 처음 시작은 둘 다 천만 원으로 같으니까요. 같은 금액이라면. 이 년 차부터 복리와 단리의 차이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리를 복리의 개념으로 활용을 하려면 매년 새로 예금을 가입하면 됩니다. 일 년 단리로 받은 다음에 받은 이자까지 원금으로 생각, 원금으로 쳐서 새로운 예금에 가입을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자가 들어오니까 복리랑 개념이 똑같아지는 거죠. 요 정도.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실질이라는 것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물가 변동률. 만약에 내가 천만 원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물건을 살 수가 있었어요. 물건 딱 하나를 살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은행에 넣으면은 이자를 뭐 얼마를 받는데, 음, 이자를 뭐 오 퍼센트를 받는데, 그래가지고 일 년 동안 나는 오십만 원 번 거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겠죠. 그쵸? 그런데 만약에 내가 지금 물건 하나를 살 수 있다 그랬잖아. 천만 원으로. 그치? 근데 이 물건 가격이 만약에 십 퍼센트가 올라버려요. 그럼 일 년 후에 이 물건 가격은 얼마예요? 천백만 원이지. 근데 내가 일 년 동안 예금을 해가지고 총 받게 되는 이자와 원금은 얼마예요? 천오십만 원이지. 물건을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오히려 실질적으로는 마이너스가 나버린 거죠. 이렇게 물가 상승률을 같이 계산을 한 것을 실질 이자율이라 그럽니다. 언제나 이자율을 생각할 때는 실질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보면 이제 이걸 빨리 푸는 거는 우리 설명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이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시 풀어보면 되는 거고, 가를 바탕으로 보기의 상황을 이해하는 걸 적절하지 않은 것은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는 단리와 복리를 구분을 할 수 있는가, 단리와 복리를 구분할 수 있는가라고 해서 구분을 착착착착 해가지고 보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일 년 후에, 그러니까 일 년, 최, 최초 일 년은 단리나 복리나 똑같다고요. 그래서 단리는 팔 퍼센트고 복리는 오 퍼센트고 물가상승률은 삼 퍼센트니까 실질은 얘는 오 퍼센트 얘는 이 퍼센트니까 답이 같, 이게 같다고 하니까 이게 틀렸다. 오 퍼센트 이 퍼센트 같지 않으니까. 그래서 답은 오 번이다라고 체크하는 게 맞긴 한데, 이게 아니라 표를 좀 그려보자 이거예요. 음? 자, 봐요. <coughs> 원금은 천만 원이고, 어, 이제 명목 이자율과 실질 이자율까지 계산을 해서 팔 퍼센트 단리 명목, 그리고 팔 퍼센트 단리 실질. 어, 이렇게 하면 아래 칸이 없는데? 팔 퍼센트 단리 명목 실질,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천십칠, 그래서 이천십팔 뭐 이렇게 해봅시다. 그리고 오 퍼센트 복리 명목, 그리고 오 퍼센트 복리 실질이라 그래요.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계산을 하게 문제는 안 내요. 근데 해보자 이거예요. 그래서 예금, 어, 원금은, 원금은 천만 원이고 이천십칠 년에 예금을 했다라고 쳐봅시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지 말고 예금 후 일 년, 예금 후 이 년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됐을 때, 음? 지금 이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쵸? 팔 퍼센트 단리 명목으로 했을 때 예금 후 일 년 이자율은 예금 후 뭐 명목으로 치면은 팔 퍼센트고 팔십만 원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팔십만 원을 받는 거는 똑같은데 실질로 치면은, 음? 물가 상승률을 빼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 팔십만 원을 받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내 구매력, 이 돈으로 가지고 살 수 있는 것은 일 년 후에 물가 상승률 삼 퍼센트를 제외한 오 퍼센트가 올렸다, 뭐라는 겁니다. 그리고 복리일 때도 일 년 후에는 똑같잖아요. 오 퍼센트고 오십만 원을 받아요. 그런데 실질로 치면은, 음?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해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쵸? 그래서 결과적으로 금액은 똑같이 오십만 원이다.
이건 같은 오십만 원을 받는 거에 대해서 명목과 실질로 구분을 해보자 이거인 거예요. 그리고 팔 퍼센트 단리일 때 예금 후 이 년에서도 이때도 바로 팔십만 원을 받게 되는데요. 여기서도 여기는 이제 얼마를 받게 돼요? 예, 이자를 복리일 때는 천오십만 원. 여기에 받은 이것까지를, 이것까지 계산을 하라 그랬잖아요. 이거 곱하기 오 퍼센트를 받게 되는 겁니다. 계산을 해보면 얼마예요? 계산해볼까요? 오십이 점 오만 원이죠. 이렇게 되는 건데 명목으로 치면은, 음? 물가 상승률이 삼 퍼센트였잖아요. 여기에는 또 팔 퍼센트 이득을 보는 건데 여기는 뭐예요? 작년에 삼 퍼센트 이미 올랐어. 올해 삼 퍼센트 또 올랐어. 육 퍼센트라 이거야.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실질적으로 내가 받는 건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리고 오 퍼센트 복리일 때, 명목일 때는 이거에 곱하기 오 퍼센트가 된 건데 여기는 뭐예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라 가지고 실질적으로는, 음? 마이너스가 돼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자면 사실 이 계산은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가 없어요. A가 단리 상품에 예금하면은 매년 팔십만 원의 이자를 받겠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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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겠죠. 예금 후 일 년이 되는 날의 원리금 합계, 원리금 합계가 뭐예요? 원금과 이자의 합계입니다. 그쵸? 이거는 복리 상품보다 단리 상품이 많겠군. 천팔십만 원이고 이건 천오십만 원이죠. 맞죠? A가 단리 상품에 예금하면 일 년이 되는 날의 실질금리는 오 퍼센트라고 할 수 있겠죠? 예금 후 이 년이 되는 날 그 해에 발생한 복리 상품의 이자는 천오십만 원 곱하기 오 퍼센트를 곱한 오십이 점 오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이겠죠. 오 번 물가상승률을 고려한다면 예금 후 일 년이 되는 날에 적용되는 단리 상품과 복리 상품의 실질금리는 오 퍼센트와 이 퍼센트로 같지 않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문제 자체를 푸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을 수는 있어도 단리와 복리의 개념에 대한 이해를 어느 정도는 해주셔야 나중에 이게 이 경제 지문에서만 단리, 복리라는 개념을 쓰진 않거든요. 다른 데에서도 곱한 것을 또 곱하면 그게 복리의 개념인 거고, 곱한 것을 곱한 또 곱하는 게 아니라 기준을 가지고 곱하고 기준을 가지고 곱하면 그게 단리인 거예요. 이 개념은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서 이야기를 해드린 건데, 사실 나도 이거를 깔끔하고 완벽하게 설명하는 것이 너무 어려워요. 직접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되거든요. 이거는 만약에 쉽게 와가지고 쉽게 천만 원 그리고 이자율 십 퍼센트 요걸 가지고 일 년 이자율 십 퍼센트 이걸 가지고 단리와 복리로 예금 시점부터 일 년 후, 이 년 후, 삼 년 후, 사 년 후, 오 년 후까지 금액이 어떻게 바뀌는가를 계산을 해보시면 돼요. 단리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이고 천만 원 플러스 오십, 천만 원 플러스 여기다가 또 오십, 여기다가 플러스 오십, 여기다가 플러스 오십, 여기다가 플러스 오십으로 오 년 후에, 오 년 후에 천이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그런데 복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천 플러스 여기, 여기에 오십인데 요 녀석 곱하기 오 퍼센트가 여기에 들어가게 되고 이 녀석을 다 더한 것에 곱하기 오 퍼센트가 여기에 들어가게 되고 또 이 녀석을 다 더한 것에 곱하기 오 퍼센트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이걸 계산을 해보면은 복리와 단리의 차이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겠죠. 사실 설명이 너무 길었어요. 설명이 너무 길었고 간단하게 일 분만 설명을 하고 문제를 풀어줘도 됐는데 이건 왠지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됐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